코비츠, 우리 함께 대형 백화점으로 가볼까? 쇼핑도 하고 말이야.
그거 좋지. 밖에 나가보자.
안 돼! 밖으로 나가지 마! 온 사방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져서 위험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제리피, 왜 우리의 쇼핑을 방해하는 거야? 코로나가 왜?
코로나에 감염되면 치료하기 힘들어져. 눈, 코, 입으로 전염되고 호흡 곤란으로 죽을 수도 있단 말이야.
세상에, 코로나가 죽음의 바이러스였군.
내 사랑 레카가 코로나에 감염이 된다면 난 무척 슬퍼.
아니, 그럼 대형 백화점에 쇼핑 가는 건 어떡해?
거긴 사람이 많은 지역이라서 더욱 가면 안 돼. 마스크를 써도 안 될걸? 인터넷 쇼핑으로 해.
사실 인터넷보다 그곳에 싼 것도 있어. 배송비도 절약되고 운동도 된다고.
아, 코로나가 풀릴 때까지 가지 말란 말이야! 젠장!
2일 후, 일주일 후, 2주일 후.
정말 답답해서 안 되겠네! 미쳐버리겠다, 정말!
그곳으로 나가고 싶어.
하, 이쪽은 진짜 미쳤군. 그래, 가라 가! 대신 코로나에 걸리면 난 모른다. 니들 알아서 해!
잠시 후.
쇼핑 잘했다.
제리피, 갔다 왔어? 코로나에 걸리지 않게 완전 무장했다고.
대단하십니다.
그놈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주 정복도 못하게 되다니 열받아 죽겠네, 메타.
대망폐하, 밖에 나가면 감염된다고 해요. 맞아요. 코로나에 걸리면 끝장나요. 정말이에요.
이 바이러스가 얼마나 강한지 알아볼까, 메타.